자기가 확신이 안 들더라도 얘기를 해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제가 처음에 그 말씀 드렸습니다만 정부로서는 설령 집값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떨어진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진짜로 떨어집니다. 그렇게 정부가 그렇게 집값 떨어진다고 말하면 정말 잘못하고 있는 정책입니다. 그건 책임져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집값이 더 오를 듯 해도 이제 더 안 오른다고 얘기해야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부동산 시장을 이제 공부하고 이 분야를 전공한다는 것은 실제 우리가 받아들이는 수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부동산에 관해서 엄청난 정보가 있습니다만은 그 정보들의 상당수는 쓰레기입니다. 상당수는 쓰레기고, 근데 이미 이제 이 분야에 일하는 분들은 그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는 다 압니다. 아, 이게 이 신문이 이렇게 쓸 때는 왜 쓸 건지를 알고요. 요즘은 결국 이제 그런 판단을 하자는 것이 이런 공부의 목적이고, 우리가 이제 아마 오늘 제 특강도 그 얘기를 좀 어떻게 판단해야 될 건가 하는 걸 듣고 싶어서 오셨는데 1쪽에 한번 보시죠. 최근 부동산 시장과 관련돼서는 이런저런 논란이 있습니다. 참 판단하기가 곤란합니다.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누구든 판단하기가 곤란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즉 오를까 내릴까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하면 우선 그 뒤에 2페이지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오른 만큼 완전히 다 내렸습니다. 그죠? 두바이는 한 2년 사이에 2배가 올랐다가 2배가 됐다가 다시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100% 올랐다가 100% 떨어진 이런 사례고. 미국 보이죠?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조그만 나라입니다. 인구가 한 30만 밖에 안 됩니다. 아이슬란드는 가장 최근에 구제금융을 받은 나라입니다. 아일랜드. 여기가 우리가 2000년대에 이 나라처럼 되자라고 온 나라가 외쳤던 모델입니다. 아일랜드가 2000년대 중반에 최대 호황이었습니다. 이른바 겔틱 호랑이라 그래서 우리는 아시아의 호랑이였고 아일랜드는 겔틱의 호랑이였어요. 저 겔트족들이 있는 <clears throat> 영국 옆에 이제 붙어있는 시원찮은 나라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 나라가 2000년대 급격히 성장했습니다. 근데 국내적으로는 부동산 시장 활황에 굉장히 혜택을 많이 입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렇죠. 2000년에 지수가 약 한 50 정도 되는데요. 2006년에 150이 됐으면 3배가 오른 겁니다. 이게 평균이 3배니까 지역에 따라서는 4배, 5배 오른 데도 있습니다.
스페인, 그리스, 되게 축구 잘하는 나라들이 시원찮나요? 예. 그리스는 얼마 전에 난리 났죠. 여기도 그리스도 2000년부터 따져보면 2배 정도 부동산 가격이 오른 나라. 덴마크가 굉장히 이게 북유럽 복지 체제에 들어가는 나라입니다. 굉장히 안정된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부동산 가격은 변화가 심했고요. 일본은 아직 떨어지고 있습니다. 잠깐 오르려고 하다 아직 떨어지고 20년째 내려가고 있습니다. 체코 올랐죠. 체코가 오를 때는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 이게 동유럽 국가지 않습니까? EU에 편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인건비가 낮고 하니까 경제가 호황이었습니다. 뭐 체코, 헝가리 이런 나라들이 다 마찬가지고 폴란드. 그러니까 우리는 이유가 있다. 오를 만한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근데 결국은 경제 위기의 여파를 버텨내기가 어려웠습니다. 대개 이 나라를 보니까 좀 뭐 유럽에 있는 나라들이나 좀 선진국 계열에 속하는 나라들입니다. 근데 주춤하다가 다시 오르는 나라들이 있어요. 호주, 중국, 홍콩, 그죠? 싱가포르. 여러분, 우리 싱가포르는 부동산 정책에서는 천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만은 가격이라는 점에서 보면은요, 가격만 놓고 보면 한번 보시죠. 96년 우리 외환위기를 겪을 때 싱가포르도 심각한 버블 형성과 버블이 꺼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100% 올랐다 100% 떨어진 경험이 있어요. 거기 96년 전후에 지금 보이시죠? 그게 지금 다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반복하고 있고요. 스웨덴이 왜 오르는지 잘 모르겠어요. 스웨덴이 오르고 있고, 한국은 이런 그래프입니다. 이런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 자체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분들이 KB지수 못 믿겠다. 이게 지금 KB지수입니다. 못 믿겠다. 이게 호가 위주 아니냐. 실거래가를 봤더니 실제로 더 빠졌다. 미국 그래프는 케이스 실러 지수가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을까? 왜 어디는 올랐다가 떨어지고 어디는 아직도 오르고 있을까? 그래서 저는 우리가 아주 미시적으로 뭐가 증가해서 오르고 어쩌고 이런 것은 그렇게 분석하는 전문가들이 있으실 거고요. 대개 이제 정책을 하는 사람들은 좀 원래 좀 높은 데서 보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크게 조망해서 이렇게 보는 경향인데, 저는 제가 시장을 예측하는 것은 이런 경험치를 가지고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수업에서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우리나라 올림픽을 언제 했죠? 1980년대 88년. 베이징 올림픽을 언제 했죠? 2008년. 20년 차이네. 동경올림픽을 언제 했어요? 64년. 그러면 거의 20년, 20년, 도쿄는 한 24년. 세 나라가 한 20년 정도씩 차이를 보입니다. 그게 대개 뭘 의미하느냐 하면 그 나라 각각의 경제 단계라 그럴까요? 이런 것들의 차이를 저는 좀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88년에 집값 엄청 올랐습니다. 88년, 89년, 90년. 중국이 지금 경제성장률이 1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우리가 88년 무렵에 경제성장률이 10%가 넘었습니다. 중국으로서는 집값을 잡을래야 잡을 도리가 없습니다. 돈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도시로 인구가 몰려들고 있고 구매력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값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1쪽에 있는 그래프로 좀 돌아왔으면 좋겠는데요. 결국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데는 크게 세 개의 말하자면 그래프 내지는 축이 있다고 봅니다. 어떤 그래프냐 하면 제일 굵은 그래프입니다만은 일종의 장기 추세죠. 인구나 산업 구조가 변한다. 우리가 최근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내려갈 거다, 일본을 닮아갈 거다 하는 얘기는 결국 이 큰 그래프가 변한다. 이 근본적인 수요 곡선이 변하지 않겠느냐, 큰 추세가 변하지 않겠느냐, 이런 판단이 근거가 됩니다. 근데 실제로 그건 뭐 분명하겠죠. 우리가 지금 정점을 지났느냐 안 지났느냐가 이제 논란이 됩니다만은 되게 중국은 지금 한참 가파르게 올라가는 추세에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다른 중기, 단기 추세의 변화가 좀 나타난다 하더라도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그 균형에 이를 때까지는 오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국이 어느 단계에 있느냐가 이제 논란거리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놈의 부동산이라는 게 수요 공급의 시차가 있기 마련입니다. 이게 뭐 볼펜 찍어내듯이 그렇게 하룻밤 사이에 수급을 맞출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집은 집값이 오른다고 중국에서 사올 수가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영양제를 준다고 한 달 만에 자랄 게 보름 만에 자랄 수도 없죠. 그런 것처럼 이 수요 공급의 시차가 있고 따라서 한참 경기 좋을 때 집 지어야 되겠다 하고 시작하면 다 짓고 나면 경기가 꺼져버렸어요. 그게 요즘 상황입니다.
아파트 단지 하나 만들라 그러면 최소 3년입니다. 다세대 다가구 하면 뭐 3개월, 6개월 만에 가능합니다만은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3년이 아니라 그 신도시 같은 데 하나 준비하려고 그러면 거의 7년씩 걸립니다. 입주할 때까지. 이러니까 경기가 막 살아날 때 혹은 경기가 막 올라갈 때 결정한 게 실제 내가 공급했을 때 나한테 돌아오는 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수요 공급의 시차가 굉장히 큰 물건이고 따라서 시장 예측이 쉽지 않은 물건입니다.